기업의 해외 마케팅 지원이 필요하시다면 이 사업을 활용해 보세요. 충청남도에서는 도내 수출 중소기업의 수출 활성화 및 해외 물류비를 절감하기 위하여 2023년 국제특송 지원사업 참가 기업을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충청남도 소재 중소제조기업이며 지원기간은 연중 지원이며 사업비 소진 시까지입니다. 소요 예산은 2천만 원이며 지원 내용은 기업별 연 90만 원 한도 내 국제특송 지원입니다. 모집 대상은 충청남도의 본사 또는 공장이 소재한 중소제조기업이며 해당 기업이 직접 기안 및 디자인한 제품에 대해 위탁 생산한 경우에는 위탁 생산 공장 등록증 및 제작의뢰 계약서 등 증빙자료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신청 제외 대상은 이미지를 참고해 주세요. 지원 내용은 우정청 EMS와 연계를 통한 국제특송 지원이며 충청지방우정청은 국제특송 물류비용 12% 할인, 충남경제진흥원은 상기 금액에 대한 70% 추가 할인이 지원됩니다. 국제특송 지원 예시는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신청 방법은 온라인 수출 지원 시스템에 접속하여 회원가입 및 로그인, 수출 지원 사업, 사업 공고 및 신청, 국제특송 지원사업 모집 공고 명칭 클릭, 하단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완료하면 됩니다. 필요한 제출 서류와 사용계약서 항목은 이미지를 참고해 주세요. 선정 절차 및 지원은 사업비 소진까지 선착순 지원되며 온라인으로 지원 서류 제출, 지원 서류 검토 후 지원 대상 선정 알림을 담당자 메일 또는 문자로 발송, 선정 통지서를 지참하여 우체국 방문 및 사용계약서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기준 사업업태가 제조업에 한하여 선정되는 점 유의해 주세요. 사업 선정 후 지원금 신청은 온라인 서류 제출 후 수출지원 시스템 지원사업 담당자 확인 후 서류 심사 및 참여 기업이 선정 통보되며 선정 후 2월까지 기업명 법인 통장으로 지급됩니다. 지원사업 관련 문의사항은 충청남도 투자통상정책관, 충청지방우정청 우편영업과, 충남경제진흥원 마케팅지원팀 담당자를 통해 문의할 수 있으며 연락처는 이미지를 참고해 주세요. 애드툴은 동남아시아 수출기업들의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매 전환율에 직접적인 성과를 보여주는 동남아시아 마케팅 애드툴. 마케팅이 고민이시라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이메일과 블로그로 문의주세요. 정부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 및 창업 프로그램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